안녕하십니까, 인도네시아 강사 양태정입니다. 자, 오늘은 뒤에 보시면 십삼 과죠. 벌써 십삼 과까지 달려왔네요. 제목은 Bagaimana kalau kita menonton film, 우리 같이 영화 보는 거 어때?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죠? 저희가 여기서 bagaimana kalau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넘어가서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me 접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 앞에서 봤었지만 어근을 공부할 때 me 접사와 어근의 알파벳 맨 처음 게 결합하였을 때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그 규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walaupun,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장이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면 좋은 표현. 자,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Ya udah, ya udah. 자, 여기 udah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있죠? sudah의 구어체예요. Sudah, sudah의 구어체. 그래가지고 ya udah 하면 그냥 아, 됐어, 그래, 뭐 그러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표현이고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처음에 인도네시아 갔을 때 저도 sudah라는 표현을 잘 안 쓰고 인도네시아 현지 분들께서 udah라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udah가 뭘까 했는데 sudah의 구어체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 네, 아마 들으시면 아, 그런 의미구나 라고 떠올리시면 되겠어요. 나중에 좀 적응이 되시고 나서는 이런 표현 같이 해봐도, 해봐도 괜찮겠죠? 네, 그러면 저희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화문부터 한번 볼게요. Aduh, lagi bete banget 이라고 했어요. Bete라고 되어 있는데 이 bete 같은 경우에는 어, 은어라서 이 의미거든요. Bosan, bosan이 뭐냐면 지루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근데 저기 티이가 있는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배하고 때로 읽잖아요. B하고 T를. 그래서 bete라고 읽고, 뭐 되게 본문의 밑에 보면은 저희가 따로 설명해 놨는데 굉장히 지루할 때, 심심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가지고 aduh lagi bete banget, 배, bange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sekali의 구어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아, 지금 너무 심심해. 그랬더니 kamu tidak bekerja hari ini, 오늘 일 안 하니? 라고 하니까 ya, aku lagi cuti selama minggu ini. Cuti, 네, 연차를 낸 겁니다. 휴가를 낸 거예요. 어, begitu, 그렇구나. Bagaimana kalau kita menonton film. 자, 이거 오늘 저희 제일 중요한 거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어근 tonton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접사 me를 만나니까 t가 n으로 바뀌면서, 네, 사라지면서 이렇게 된 거고요. 네, 다 사라졌네요. 자, menonton은 어근 Nonton에서 왔는데 이게 접사가 붙었을 때 왜 이렇게 변하는지를 저희가 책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영화 보는 게 어때? 라고 하니까 와, bagus, 그래 좋아. Aku sudah lama tidak menonton film di bioskop 했어요. 자, 여기 하나 묶어놨는데 보시면 sudah lama tidak, 뭐뭐 안 한 지 오래됐다예요. 뭐뭐 안 한 지 오래됐다. 그러니까 이 bioskop이 뭐냐면은 영화관이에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본 지 안 본 지 너무 오래됐다라는 거죠. 기뻐가지고 이제 자, 그 보니까 Kamu pernah menonton film hantu Indonesia. 자, film hantu Indonesia 같이 묶어버리시면 되겠죠. 보니까 이게 동사잖아요. 보다라는 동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사실 그 영어의 see가 아니라 여기서는 watch의 의미예요. 이거 시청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래가지고 인도네시아 귀신 영화를 본 적이 있니? 죠. 태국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귀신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뭐 태국은 되게 잔인한 귀신이 많잖아요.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신의 종류가 너무나 많아서 일 년 내내 귀신 영화가 상영이 돼요. 일단 뭐 건기하고 우기밖에 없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처럼 여름에 한철만 한 게 아니라 사계절 내내, 네, 사계절이 아니죠. 건기하고 우기 내내 일 년 내내 영화관에 가시면 항상 그 포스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다 보진 못했어요. 네. 공포 영화를 잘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뒤에 보니까 sebenarnya aku kurang suka film hantu. 자, 이거 저예요, 완전. 사실은 sebenarnya 여기 benar에서 왔죠. Benar. Benar에서 왔죠. 사실은 aku kurang suka film hantu. Kurang은 덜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덜 좋아한다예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귀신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라고 하니까 뭐래요? 인도네시아 친구가 Kamu wajib menonton film hantu Indonesia. Wajib. 저희가 잠깐 배웠었는데 이게 harus입니다. 조동사. 뭐뭐 해야만 해. 너는 인도네시아 귀신 영화를 봐야만 한대요. 사실 제가 들었던 소리예요. 너는 인도네시아 문화를 알려면 인도네시아 귀신 영화를 한 번쯤 봐봐야 한다. 네. 거품 물 뻔했어요. 자, 그날 보니까 memang kenapa? 아, 도대체 왜? 라고 하니까 karena banyak orang Indonesia. 그쵸? 여기 주어. 많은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한대요. Sangat suka 뭐를? Film hantu를. 귀신 영화를. Penasaran kan? 이라고 했어요. Penasaran. 어떤 것에 대해서 궁금하다. 그쵸? 좀 뭔가 호기심이 들 때 penasaran 이라고 합니다. Penasaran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아, 이제 포기를 했어요. 야, aku ikut kamu walaupun walaupun aku tidak suka film hantu. 자, 이 뜻을 잘 모르겠는데 사실 저희가 ikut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어디 어디로 참여하다, 따라가다라는 의미인데 이 앞쪽과 뒤쪽의 의미가 다르잖아요. 자, Aku tidak suka film hantu. 나는 귀신 영화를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너를 따라갈게. 이 두 문장을 같이 엮으려면 여기 이걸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귀신 영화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너를 따라갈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겁을 줘요. Jangan menyesal 이러고 있어요. Jangan menyesal. 후회하지 마. 왜? Walaupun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만약에 이 귀신 영화가 너를 겁나게 하더라도, 겁나게 membuat이니까 만들더라도 후회하지 마. Kamu jahat, 너 잔인해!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문법 표현도 보고 이렇게 표현들도 봤는데요. 뒤로 넘어가서 저희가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Aduh, lagi bete banget. 아까 말씀드렸죠. 은어 bete예요. 은어. 이게 나왔는데 사실 이게 어원이 완전하게 뭐 사실 사람들끼리 많이 쓰는 표현이다 보니까 어원이 확실하지는 않고 이게 찾아보면은 boring today도 있고 뭐 boring time도 있고 bosan time 등에서 유래를 했다고 해요. 근데 영어랑 이 짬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표현은 아 정말 심심해 죽겠다 라는 표현으로 쓰입니다. 아 진짜 심심해 죽겠다. 그래 어 그래? 너 그러면 오늘 제가 접시나 닦는 거 어때? Bagaimana kalau cuci piring? 이라고 돼 있죠. Cuci는 무엇 무엇을 씻다예요. 씻다. 근데 piring이 접시니까 이거 자체로 그냥 두 개 묶으셔서 뭐예요? 설거지 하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Bagaimana kalau kita menonton film. 자, bagaimana kalau 저희가 많이 봤던 거예요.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tidak mau 원하지 않는데요. Aku mau menonton film di rumah. 집순인가 봐요. 집돌인가 봐요. 그쵸? 집에서 영화 볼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me 접사. 사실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하실 때 가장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me 접사가. 왜냐면은 동사 어근과 결합을 할 때 또는 어떤 어근과 결합을 할 때 형태가 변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잘 하셔야 다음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동사 어근과 결합할 경우 사실 저희가 ber 접사를 할 때도 그랬고 어떤 어근과 결합을 하면 의미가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 ajar 저희가 맨 처음에 배웠던 단어였어요. 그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그래가지고 ajar라는 단어에 어떤 접사가 결합을 하니까 의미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였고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Beliau mengajar bahasa Inggris라고 되어 있습니다. Me 접사랑 ajar가 결합을 했는데 왜 mengajar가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거는 법칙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데 여기가 첫 글자가 모음일 때 모음일 때 여기에 엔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mengajar가 되고요. 사실 이거는 발음의 용이성을 위해서 이렇게 인도네시아에서 규칙으로 정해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외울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 보시고 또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membeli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membeli.
Beli라고 돼 있죠. 사다의 어근입니다. 그래서 saya sudah membeli sepatu baru라고 했어요. Sepatu baru 묶어가지고 새로운 신발이 되죠. Baru가 새로운이니까. 근데 이것도 beli가 됐는데, beli가 있는데 me 접사를 만나니까 membeli가 되죠. 이렇게 M이 생겨버렸어요. 그쵸? 그리고 mendengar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N이 생겼고요. 예문 먼저 볼게요. Teman aku suka mendengar musik saat belajar라고 했어요. 자, 뭘 좋아한대요? Musik이니까 music이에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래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한다. 뭐 할 때? Saat belajar, 공부를 할 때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한다. 누가 좋아한대요? Teman aku, 내 친구가. 그래서 이제 어, 어근에 이렇게 me 접사가 붙었을 때 이렇게 뭔가 형태가 변하는 모습을 계속 보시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이제 동사의 어근과 결합을 했을 때였고요. 뒤에는 이제 형용사 어근과 결합을 했을 때. 자, 형용사 어근과 결합이 될 경우에 점점 뭐뭐가 되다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쉬운 형용사 besar, 큰이에요. 큰인데 me 접사가 되면 이제 결합을 하면 동사가 되고, membesar라고 하면은 여기 되어 있죠. Total utang pemerintah terus membesar, terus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근의 의미대로 이게 동사가 되는 거예요. 어근의 의미처럼 점점 뭐뭐 이렇게 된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Utang은 이제 빚이고 pemerintah는 그 정부예요. 그러니까 정부의 총 빚이 계속해서 부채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면, 아, 뒤에 보면 merah라고 되어 있습니다. 빨간이라는 형용사죠. 그렇죠? 근데 memerah라고 하니까 동사가 되고, 예문을 보니까 wajahku memerah setelah berolahraga. 자, 운동을 한 뒤에 setelah 같은 거 뭐예요? Sesudah 배웠었어요. 운동을 한 뒤에 빨간이라는 접사에 me가 붙었네요. 그러니까 빨갛게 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형용사가 me 접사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gemuk이라는 뚱뚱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근데 makanan ini bisa membuat Anda menggemuk. 자, 여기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예전에 저희가 Anda라는 호칭을 배울 때 그 이인칭 주어죠. Anda가 문장에 어디서 쓰이든 대문자로 쓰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죠? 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 makanan ini bisa membuat Anda, 당신을 어떻게 만든대요. 어떻게 만들어요? Menggemuk. 자, 점점 뚱뚱하게 살찌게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 어근과 결합할 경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darat이 그 육지를 얘기해요. 땅. 근데 mendarat하니까 착륙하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mengunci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단어를 보고 이 동사를 보고 어근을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어근은 kunci입니다. 열쇠. 그래서 jangan lupa mengunci pintu rumah. 문 잠그는 것을. 그러니까 열쇠라고 하면 열쇠가 동사가 되었을 때 아, 문을 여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인도네시아어에서 이 열쇠가 동사가 되면은 문을 잠그다가 됩니다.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세요. 네. 그 다음에 자, 이 menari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어근이 tari입니다. Tari는 춤입니다. 춤. 그래가지고 춤이 동사가 되니까 당연히 춤추다가 되겠죠. Hobi saya adalah menari. 자, 제 취미는 춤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me 접사가 어떤 어근을 만났을 때 이렇게 변형이 된다라는 것을 배우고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그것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뒤에서 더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Aku sudah lama tidak menonton fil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udah lama tidak, 뭐뭐 안 한 지 오래된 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떤 것을 안 한 지 오래됐을 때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문을 보니까 Aku sudah lama tidak bertemu dengan kamu라고 되어 있어요. Bertemu dengan, 누구누구와 만나다. 그래서 동사, 전치사 같이 묶어서 외우서라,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나 너를 안 만난 지 오래됐어. 굉장히 만난 지 오래된 거예요. 지금 안 만난 지. 그 다음에 Dia sudah lama tidak makan ayam goreng karena diet. 지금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ayam goreng을 안 먹은 지 오래됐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관용어처럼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외워두, 외워두시고 사용해보세요. 그 다음에 자, Aku ikut kamu walaupun 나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잖아요. A를 보니까 Bagaimana kalau kita menonton film hantu라고 되어 있습니다. Bagaimana kalau kita menonton film hantu. 우리 귀신 영화 보는 거 어때? 라고 하니까 Aku ikut kamu walaupun aku tidak suka film hantu. 귀신 영화를 좋아하지 않지만 널 따라갈게. 본문에 있었던 예문이었죠. 이 walaupun 같은 경우에는 meskipun 또는 biarpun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이 walaupun이기 때문에 이거를 외워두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볼게요. Aku makan ayam goreng walaupun sedang diet. 지금 다이어트 중이지만 난 치킨을 먹고 있어 라는 예문, 어, 예문이고요. 그 다음에 Dia suka berwisata walaupun tidak menabung uang. 자, 완전 제 얘기네요. 이 suka berwisata, 운, 어, 뭐야, 여행하는 걸 좋아한다. Walaupun tidak suka menabung, 아, tidak menabung uang. 돈을 모으는 것을 menabung uang이라고 합니다. 저축하는 것을. 저축을 하지 않았지만 여행하는 걸 좋아해. 네, 욜로족 같은 느낌이죠. 그 다음에 dia menunggu aku. 그가, 그녀가 나를 기다린대요. Walaupun sudah larut malam. Larut malam이라는 표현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고요. 한밤중에 라는 표현입니다. 한밤중임에도 불구하고 그 또는 그녀가 나를 기다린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뭔가 표가 지금 되게 많은데 예시가 이거를 어, 좀 부담되시겠지만 다 외우셔야 돼요. 네. 뭐 다 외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고, 이거 저도 이제 처음에 이 인도네시아어를 배울 때 그냥 꾸역꾸역 외웠던 생각이 나요. 근데 이제 어, 보시면 법칙이 몇 개가 있어요. 지금 표가 이게 전체인데 여기 잘 보시면은 P로 시작하는 어근이 왔을 때 P가 생략이 되고 무 접사가 만났을 때 P가 생략이 되고 mem 형태로 붙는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P부터 볼게요. Pikir와 puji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pikir는 생각하다라는 의미의 어근이고 puji는 이제 칭찬의 의미인데 P가 소실된다고 했잖아요. 그쵸? Mempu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memikir가 되고 memuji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panas 있어요. 저희 더운, 여기다 쓸게요. 근데 me 접사를 만났습니다. 그러면은 이 P가 소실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Mem이 되고 me, ma, nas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panas는 더운이니까 더운이라는 형용사가 접사랑 붙으면서 me 접사랑 붙으면서 동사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점점 뭐뭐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워지다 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 F, V, 즉 이 P와 어근이 비슷한 형태들은 그냥 그 어근에 mem이 바로 붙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membeli 저희가 했었죠. 뭐 membangun, 뭐 fitnah, 뭐 비판하다, 뭐 fotokopi 복사하다, 이렇게 쭉 되어 있어요. Memveto, memvonis 이렇게 쭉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것만 일단 외워두시고 이 나머지 것은 그냥 봤을 때 어, 나중에 B로 시작하는 거, 예를 들어서 besar가 왔을 때 어, B는 어떻게 붙었었더라? 맞다. 이게 있었지. Membeli가 있었지. 그러면 여기다 바로 mem 붙여주면 되겠네? 이렇게 공부하시는 게 빨라요. 그러니까 각 알파벳에 대표하는 그런 도, 어, 단어들을 외워두시고 동사들을 외워두시고 거기다가 다른 어근이 왔을 때 이렇게 결합을 시키는 형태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T가 나와 있네요. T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까 저희가 봤었는데, 자, 딸이라는 어근이 있었어요. 딸이라는 어근이 me 접사를 만나니까 menari가 되죠. 이게 춤추다가 됩니다. 그래서 T를 만났을 때 T가 없어지고 이렇게 men이 붙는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tolong과 tarik이 나와 있는데요. Tolong은 저희가 뭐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menolong 하면은 누구누구를 돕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tarik은 이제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문을 열고 닫을 때 tarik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기는, 당길 때 쓰는 표현입니다. Menarik 하면 무엇 무엇을 당기다, 관심을 끌다 라고 할 때 menarik을 씁니다. 또 어, 재밌다, interesting 할 때 menarik 이 표현도 쓰죠. 그래가지고 이런 T가 나오는 단어를 봤을 때 아, men이 붙으니까 그래가지고 menolong, menarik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 비슷한 발음 C, D, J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men 형태가 바로 붙는다. 그래서 mencukur, mencuci, mendua, mendaki, menjadi, menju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meng하고 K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mengk라고 되어 있는데, 자, K를 보니까 kumpul에 meng 접사가 붙어가지고 mengumpul, 무엇 무엇을 모으다가 되고요. 그 다음에 mengirim, 무엇 무엇을 보내다. 즉 어근인 kumpul과 kirim, K가 왔을 때 바로 me 접사가 붙으면 meng 한 다음에 K가 사라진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응 형태가 많아요. 왜냐면 이 모음 A, I, O, U가 있고 그 다음에 G, H meng이 바로 붙는 형태들입니다. 그래가지고 모음들은 바로 meng을 붙이시면 되겠어요. A, E, I, O, U로 시작하는 어근들의 무접사가 붙을 때는 바로 meng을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mengabadi, mengalir, mengurus, mengeong. 자, mengeong 같은 경우는 eong이 야옹이에요, 인도네시아에서. 그래가지고 mengeong은 에, 어, 야옹거리면서 울다, 즉 고양이가 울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 mengikat, mengiring 마찬가지고요. Mengolah, mengomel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A, E, I, O, U 즉 모음이 올 때는 meng을 바로 붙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G, H, K에서 K 같은 경우는 mengk, 즉 K가 소실이 되기 때문에 G H는 바로 붙여주시고 mengganggu, menggaji, menghafal, menghina. 그 다음에 K 같은 경우에는 K가 없어지면서 meng을 바로 붙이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Menye라고 S라고 되어 있어요. S 같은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sapu, 이거 빗질할 때, 그 빗자루질 할 때 빗자루인데 명사로 menyapu가 되면은 빗자루질을 하다가 되고요. 네. Sempit은 그 좁은이에요. 좁은이라는 형용사인데 menyempit, 점점 좁아지다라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S가 왔을 때는 S가 사라지고 menye가 바로 붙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왔을 때 도대체 어떻게 읽는 거예요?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럴 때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은 어근을 한번 써보세요. 어근, 아, 여기서 이걸 어떻게 읽었었지? 샘빛인가? 슴빛인가? 자, sempit으로 읽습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sempit, 여기가 으로 발음이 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menyempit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글자 해가지고 L, M, N, R, W, Y 해가지고 m를 바로 붙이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쉽죠. 여기는 이것들은 m를 바로 붙이면 되는 형태니까. 그 다음에 단모음이 있어요. 단모음.
봄, 짠, 렘 이렇게 해가지고 멍으 봄, 멍으라고 붙입니다. 멍으 봄. 네. 외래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멍으 봄 하면 이렇게 폭탄이 터지다. 네. 그 다음에 멍으 짠, 염색하다가 되고요. 멍렘, 뭔가 걸레질을 하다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를 뭐 사실 외 공부하시는 방법이 다들 달라요. 제 친구들만 봐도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보면은 어 이렇게 그냥 통째로 다 외운 친구가 있고, 아니면은 이 단어를 보고 대입을 해서 공부를 하시는 친구가 있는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어를 딱 보고 아, 슴빛에 무는빛이 됐으니까 나머지 S가 와도, 자, 예를 들어서 사뿌가 오면은 아, 이게 무 야뿌가 되겠지 라고 연상을 하시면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를 잘 넘어가시면 그 다음에 무, 깐, 무, 이 접사도 같이 공부를 할 때 접사가 변화하는 걸 볼 수 있으니까요. 여기 잘 공부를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강의로 넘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스망핫!